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오늘 여러분들에게 책을 읽어줄 현수쌤.
수림쌤이에요. 오늘 읽어볼 책은 무엇인가요?
오늘 읽어볼 책은 바로 짠! I am an artist라는 책이에요. 무슨 내용일지 너무 궁금한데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I am an artist. 아티스트는 예술가라는 뜻이에요. 표지에 보면 한 친구가 붓을 들고 서 있죠?
아마 이 친구가 그림을 그리거나 미술 작품을 만드는 이야기가 나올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친구가 왜 자신을 예술가라고 생각하는 걸까요? 그 이유가 궁금하지 않나요? 그럼 우리 함께 책을 읽어볼게요.
I am an artist.
나는 예술가예요. 여기 보면 이 친구가 엄마의 화장품을 가지고 그림을 그려놨는데요. 그래서 자신을 예술가라고 표현했나 봐요.
So it's my mom.
우리 엄마도 마찬가지예요.
But in a very different way.
하지만 아주 다른 방식으로 말이에요. 막 자고 일어난 엄마의 모습과 여기 그림에 있는 엄마의 모습이 조금 달라 보이는데 이걸 보고 친구가 엄마도 예술가라고 표현한 것 같네요.
Everywhere I look, I see art.
나는 어디를 보든지 예술로 보여요.
But I don't think my mom always sees it.
하지만 우리 엄마는 항상 그렇게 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친구가 생각하는 예술의 세계와 엄마의 시선은 조금 다른 것 같죠?
맞아요. 저도 어렸을 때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누구나 한 번쯤은 그런 경험이 있을 것 같은데요. 다음 내용도 한번 읽어볼까요?
Where I see the loneliness of the carrot.
내가 당근의 외로움을 보고 있을 때
My mom sees an unfinished dinner.
우리 엄마는 다 먹지 않은 저녁 식사로 봤어요. 친구가 접시 위에 당근만 남겨놓고 나름대로 당근의 고독함을 표현했지만 엄마는 그저 당근을 남긴 것으로 생각한 거죠. 아주 재밌는 표현 같아요.
Where I see a window to the world.
나는 세상으로 향하는 창문을 바라볼 때
My mom sees a hole in the wall.
우리 엄마는 벽에 난 구멍으로 봐요. 친구와 엄마가 계속해서 각자 다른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네요.
I don't think she understands me.
우리 엄마는 날 이해하지 못해요. 친구가 엄마와 다른 의견 때문에 속상한 것 같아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나요? 한번 생각해 보아요.
But I can't stop creating.
하지만 나는 만들기를 멈출 수가 없어요.
Some of my finest pieces of art this week are blue number ten, blue number eleven, and blue number twelve.
이번 주에 내가 만든 작품 중 가장 훌륭한 것들은 바로 파란색 십 호, 십일 호, 십이 호예요. 파란색으로 장난친 여러 가지 물건들에 작품 번호를 붙인 것 같네요.
This one is my multiple self-portrait.
이건 내 여러 모습의 자기 초상화예요. 여기서 multiple이라는 단어는 많은, 다양한, 복합적인 이라는 뜻인데요. 그림에서 보면 깨진 거울 조각들로 인해 얼굴이 다양한 각도로 보여지는 걸 이렇게 표현한 것 같네요.
본인을 예술가라고 표현한 만큼 정말 창의력이 풍부한 친구 같아요. And I think I will call this one Spring in Winter.
그리고 이 작품은 겨울 속의 봄이라고 부르면 되겠어요. 현수쌤, 이걸 왜 겨울 속의 봄이라고 이름 붙였는지 알겠어요?
음, 봄이라고 표현한 이 많은 화분들이 바로 냉장고 속에 들어가 있어서 차가운 냉장고 안을 겨울이라고 생각했나 봐요.
맞아요. 정말 장난꾸러기인 것 같죠?
I am so talented. I just can't help it.
나는 정말 재능이 있어요. 그냥 어쩔 수 없이 말이에요.
Everything inspired me.
모든 것이 나한테 영감을 줘요. 이 친구는 다양한 작품들을 만들면서 자신이 미술에 재능이 있다는 걸 깨달은 것 같아요.
I love nature,
나는 자연을 사랑하고
colors, movements,
색깔, 움직이는 것,
textures, and shapes.
감촉, 그리고 모양도요. 현수쌤은 이 중에서 뭘 가장 좋아하나요?
아, 저는 움직이는 것을 좋아해요. 그래서 운동하는 것도 정말 좋아해요. 수림쌤은요?
저도 운동하는 것을 정말 좋아해요.
But there's just one problem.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요.
My mom.
우리 엄마예요.
I think maybe something is wrong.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Perhaps I haven't given her enough attention.
아마도 내가 엄마에게 충분한 관심을 주지 않았나 봐요.
There must be something I can do to make her feel better.
분명 엄마의 기분을 더 좋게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텐데.
음, I know.
음, 아, 알았다. 자, 그 다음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엄마의 관심을 끌 수 있는 방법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친구들이 그 다음 이야기를 상상해서 블로그 댓글로 남겨주세요.
재미난 아이디어를 적어준 친구들에게 모바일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립니다.
그리고 책의 진짜 결말은 다음 주 수요일에 블로그를 통해 공개될 예정이니 다음 주에도 꼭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
수림쌤, 오늘 우리 함께 본 I'm an Artist 라는 책을 읽고 할 수 있는 활동지도 준비되어 있죠?
네, 맞아요. 오늘은 나만의 로켓을 꾸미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가위 선대로 오려서 로켓 모양에 알맞게 붙여주세요. 아니면 오늘 책에 나왔던 꼬마 친구가 한 것처럼 상상력과 창의력을 발휘해서 꼭 모양대로가 아니더라도 우리 친구들이 자유롭게 자르고 붙여도 좋을 것 같아요. 블로그 글 아래에 첨부 파일로 함께 올려져 있으니 영상이 끝난 후에 엄마 아빠와 함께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읽은 책이 재밌었다면 이벤트도 꼭 참여해주고
다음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수림쌤
현수쌤이었습니다.
안녕!
안녕!